그 시작한다.
이천이십사 년 갑자기 사라진 유튜버 로블록스 한국님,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었을까? 로블록스 한국님은 로블록스 정통 정보 유튜버로 오 개월 만에 유튜브 복귀 후 활동을 꾸준히 할 것처럼 보였는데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오 일 갑자기 유튜브 채널이 삭제되었어. 한국님 채널을 들어가 보면 커뮤니티 가이드를 위반했다 하며 채널이 삭제되었다고 나와 있는데, 하지만 기존에 올린 영상에서는 가이드를 위반할 만한 영상이 없었단 말이지. 누구는 저작권 침해로 삭제되었다, 로블록스에게 프로필 사진으로 신고를 당했다 등등 정말 많은 이견이 있었지만 사실은 그날 저녁 한 통의 메일이 왔었어. 그 주인공은 바로 로블록스 한국님. 이 당시 군대에 있어서 답장은 바로 못했지만 가이드 위반으로 채널이 삭제된 것이 아니라 해킹으로 인해 채널이 삭제되었던 거야. 그 후로 아직까지 활동을 하지 않고 있는데 도대체 해킹범은 누구고 어떤 이유에서 해킹을 시도했는지, 유튜브는 이걸 왜 복구를 해주지 않았던 걸까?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있는 친구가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길 바래. 그리고 이거 구독 좀 그 십 퍼센트까지만 올려보자 얘들아. 응.